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몽유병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잠자는 동안 일어나 돌아다니는 이 이상한 현상, 과연 왜 생기는 걸까요? 그 원인과 증상, 그리고 관리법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몽유병이란 무엇일까요? 몽유병은 잠에서 불완전하게 깨어 걸어 다니는 일이 반복되는 수면 장애입니다. 주로 수면 시간의 초기 삼분의 일 시점에서 발생하며 대부분 행동을 기억하지 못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몽유병의 정확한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다음과 같은 요인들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 유전적 소인. 이. 신경계에 영향을 미치는 열, 전신질환, 음주, 정신적 스트레스. 삼. 호르몬의 변화, 청소년기, 월경기, 임신기 등. 사. 일부 약물, 항불안제, 수면제, 항간질제, 흥분제, 항히스타민제 등. 오. 지속적인 수면 부족. 육. 갑상선 기능 항진증. 칠. 두부 손상. 팔. 편두통. 구. 수면 무호흡증. 몽유병 환자들은 다음과 같은 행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일. 일어나서 배회하거나 옷을 입기. 이. 화장실에 가기. 삼. 말하거나 운전하기. 사. 난폭한 행동을 하거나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 보이기. 오. 눈을 크게 뜨고 있지만 초점이 흐릿함. 육. 다른 사람의 말에 반응하지 않음. 관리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안전한 환경 조성. 창문과 문을 잠그기. 날카롭거나 위험한 물건 치우기. 침대보다는 방바닥에서 자기. 유리 창문에 두꺼운 커튼 치기. 이. 규칙적인 수면 습관 유지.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충분한 수면 시간 확보하기. 삼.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등 이완 기법 실천하기. 규칙적인 운동으로 스트레스 해소하기. 사. 수면 전 주의사항. 알코올 섭취 피하기. 과다한 초콜릿 섭취 삼가기. 카페인이 든 음료 피하기. 오. 가족들의 대처법. 몽유병 증상을 보일 때 강제로 깨우지 않기. 안전하게 보호하며 다시 잠들 때까지 지켜보기. 육. 전문가 상담. 증상이 심하거나 지속될 경우 수면 클리닉 방문하기. 수면다원 검사를 통해 정확한 진단받기. 증상이 심하거나 지속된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안전한 환경을 만들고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리법임을 잊지 마세요.